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농사를 지을 거예요. 농사를 지어서 뭘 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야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를 둘러보겠습니다. 좀. 자, 여러분, 난이도를 켰습니다. 또 농작물은 자라있네요. 낚시, 소가, 아, 여기 안에 있고요. 소는 아마 여기에 달걀 그게 있을 겁니다. 아니네. 폐광은 나중에, 여기 폐광으로 써줄 건데, 폐광은 나중에 가고, 이 베드락으로 쌓여있는 것부터 한번 봐보겠습니다. 뭐야, 그냥 베드락이야? 그럼 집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 최신 시설이구만. 오, 근데 처음에 다이아몬드 갑바가 입고 있어서 이거 필요 없죠. 아, 이렇게 어두워. 뭐지? 뭐야 이거? 야, 세이브. 아, 여기 bedrock이 세이브였군요. 세이브는 밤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자는 곳이네. 여긴 나의 창고. 화로 조합대. 창고인데 처음엔 별로 뭐 들어있는 것도 없겠죠? 퐁당 퐁당 퐁당. 아, 푸. 쉼터를 이렇게 만드셔 주셨네요. 아, 일단은 나무 먼저 캐고 오겠습니다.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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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일단은 이 정도만 가져가서 아마 여기에 조합대가 있었죠? 걸어가는 게 더 빨라요. 지금은 배고픔이 많이 있어서. 저기 폐광 보이네요. 폐광은 과연 무언가가 있을까? 밤에는 이 평화로움으로 하겠습니다. 몬스터가 싫기 때문에. 안돼, 배가 고파. 너를 잡아먹어야겠어. 네. 휴. 뭐야 이게? 뭐 이렇게 좋은 게 있어? 세 개를 캐겠습니다. 돌곡을 만들고 좀 깊이 만들어 놨을 것 같아요. 역시 원래 깊이 만들어 놓을 수밖에 없어. 이런 거는 깊이 만들어 놔야 되고. 아! 혹시 여러분 잘 안 보이셨죠? 제 실수로 이 뭐라고 해야 돼? 눈 안 나빠지라고 하는 그런 앱이 있어 그걸 켜놓고 있었네요. 석탄이다. 석탄은 캐놔서 촛불을 만들죠.
돌곡으로 캐던 거 계속 하겠습니다. 뚝딱뚝딱, 뚝딱뚝딱. 모임? <laughs> 와, 이런 곳에 있었네. 한 곳에 이렇게 모여있구나. 이게 사람 마음이란 게 한 곳에 모여놓게 할 수밖에 없어. 왠지 그렇게 되더라고요. 왠지 모르게. 나 이거 놓쳤었어. 아, 오, 동물들도 있고 다이아도 몇 개 이렇게 꽂혀 있네요. 오늘 하루는 지금 캔 철을 전부 다 녹여서 철 곡괭이를 만들어서 다시 여기로 와서 자고 와서 또 이거를 여기에 있는 광석들을 다 캐는 겁니다. 밤이니까는 몬스터가 싫어요, 진짜. 아, 왜 이렇게 안 들어가죠? 밑으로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 하나 하고 놔두고, 이게 석탄이 많이 필요해도 빨리 하는 게 더 좋아.
철을 거둡시다. 아직 여기에 불이 남아있고요. 철곡을 만들고 다음날 철곡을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흐흐흐흐흐흐. 자자 일단. 다음날 빨리빨리 캐러 가자. 처음부터 이게 다이아몬드 갑옷이 끼고 있더라고요. 제가 일부러 낀 거 아니고요. 진짜로 다이아몬드 갑옷이 껴져 있어. 그래갖고 기본 지급인가 했거든요. 근데 그 실수인가 뭔가 모르겠어요. 저도 잘. 점핑 점핑 점핑. 랄라라라라. 다이아를 캐러 가자네. 라라라 라라라. 동물들도 많네. 아침이니까는 난이도 킵시다. 폐공에 가서 다이아몬드를 캐자네. 이렇게 길을 이렇게 만들어놨죠? 청금석부터 이렇게 캡시다. 나중에 인챈트도 할 수 있겠다 이거. 나중에 이거를 다 마치고 던전에 가서 애들 다 무찌르겠습니다. 그게 저의 목표. 청금석이 벌써 이렇게 많이 찼다. 역시 최고는 다이아지. 하, 이 다이아 캐는 맛. 근데 하나밖에 안 나온다는 게 안타깝다.
아직 다이아는 널려있구만. 여기가 또 수상하네. 왠지 모르게 수상해. 에이, 아무것도 아니네. 흐흐흐. 한번 캐봤더니만 다이아가 들어가 있었다. 그러니까 사람은 꼼꼼히 다 봐야 돼. 아무리 쇼렉이라도 이렇게 확인을 해줘야 돼. 그럼 보기와 보기. 이제 에메랄드를, 근데 에메랄드는 필요 없는데. 금을 먼저 캐보죠. 그러면 금 풀셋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저러면 1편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편에 여기에 있는 광석을 전부 다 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